캄보디아 등 동남아 지역을 중심으로 스캠이나 보이스피싱 등 초국가 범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찰이 중국과 엠오유를 체결하는 등 국경을 넘나드는 범죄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배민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팔월 태국 범죄조직 룽거컴퍼니 일당이 무더기로 국내에 송환됐습니다. 일당 가운데 한국 국적의 A씨 등 세 명이 지난 구월 구속 기소돼 오는 십구일 첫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회를 통해 공개된 공소장을 보면 A씨 등은 한국인 이백여 명을 상대로 육십육억 원이 넘는 돈을 가로챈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로맨스 스캠부터 코인, 노쇼 등 범행 수법도 다양했던 이 조직의 총책은 캄보디아에서 활동하며 습득한 경험을 바탕으로 태국으로 넘어가 자신만의 범죄단체를 만들었습니다. 국경을 넘어 새로운 범죄 조직을 만들고 수십억 원 넘게 가로채기까지 일 년여밖에 걸리지 않았던 만큼 빠르게 확산하는 스캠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 공조는 필수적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을 해서 해외에 있는 범죄 조직에 대해서는 외국과의 공조 협력을 강화해서 철저하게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에이펙 기간 이뤄진 한중 정상회담을 계기로 경찰이 중국 경찰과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양국이 스캠 범죄를 공동의 사회 안보 문제로 인식하고 지속적인 공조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공감했다며 공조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범죄 단지에 대한 증거 수집부터 범죄자 검거를 위한 공조수사, 피해자구조, 송환까지 다양한 분야에 걸친 협력 내용이 담겼습니다. 경찰은 한중 공동대응 협의체를 공식 발족해 상시적인 협력망을 유지하며 스캠뿐 아니라 초국가 범죄 전반에 대한 공동대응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국에 이어 정부가 싱가포르와도 초국가 범죄 대응을 위한 정책적 협력, 법 집행 공조를 강화하기로 한 가운데 실제 근절 효과로 이어질지 관심이 쏠립니다. YTN 배민혁입니다.